안녕하세요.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. 구십 분 동안 첼시가 아스널에 허용한 슈팅은 두 개이죠. 그런데 첼시의 골문은 두 번 모두 뚫렸습니다. 영 대 일에서 일 대 일, 일 대 이에서 이 대 이가 된 치명적인 동점골이네요. 이십이일 영국 런던 스탬포드 브릿지에서 열린 이천십구에서 이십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라운드에서 아스널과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. 전반 이십육 분 만에 수비수 한 명이 퇴장당한 팀을 상대로 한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쓰리네요. 첼시는 상대 수비진의 실수로 선제점을 얻었지만 똑같이 수비 실수로 동점골을 허용했습니다. 정규 시간 육 분여를 남기고 세사르 아스필리쿠에타의 극장골로 승점 삼 점에 다시 다가갔으나 삼 분 뒤 아스널 헥토르 베예린의 극장골이 더 극적이었죠. 코바시치, 캉테, 조르지뉴로 미드필더진을 꾸린 첼시는 중원 싸움을 압도하며 경기 초반부터 매섭게 몰아쳤습니다. 태미 에이브러햄의 헤딩슛이 골문으로 향하고 칼럼 오도이의 슛이 크로스바를 강타하는 등 아스널을 여러 차례 위협했습니다. 후반 이십육 분 첼시에는 행운, 아스널엔 악재가 생겼네요. 아스널 수비수 슈코드란 무스타피의 백패스가 태미 에이브라함에 끊겨 일 대 일 상황이 되었고 다비드 루이즈가 페널티 에어리어에서 에이브라함을 넘어뜨려 휘슬이 불렸습니다. 루이즈는 다이렉트 레드카드로 퇴장당했고 키커로 나선 조르지뉴가 득점했네요. 첼시는 열 명이 된 아스널을 상대로 골 점유율을 더욱 높이며 일 점 차 리드를 유지했습니다. 그런데 후반 십육 분 이번엔 첼시 쪽에서 수비 실수가 나왔습니다. 코너킥 수비에 성공했던 아스널이 빠르게 역습했는데 최종 수비수였던 은골로 캉테가 미끄러지면서 일 대 일 상황이 됐죠. 수비진에서부터 드리블한 열여덟 살 신예 공격수 가브리엘 마르티넬리가 침착하게 경기를 일 대 일 원점으로 돌렸네요. 첼시는 수적 우위를 앞세워 공격 강도를 높였지만 아스널의 저항이 만만치 않았습니다. 오히려 열 명이 된 아스널의 공격이 더 위협적이었네요. 열 명이 된 라이벌 팀을 상대로 승점 일 점이라는 굴욕적인 그림이 그려지던 찰나 후반 삼십구 분 수비수 세사르 아스필리쿠에타가 코너킥에서 득점으로 첼시에 다시 이 대 일 리드를 안겼습니다. 하지만 또 다른 스페인 선수가 스탬포드 브릿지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. 삼 분 뒤 스페인 출신 아스널 수비수 베예린이 기습적인 왼발 중거리 슛으로 첼시의 골망을 갈라 이 대 이를 만들었네요. 집중력 부족으로 무너진 사 위 첼시는 승점 일 점에 그치면서 이날 경기가 없던 오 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멀리 따돌리지 못했습니다. 아스널은 원정에서 한 명 없이 승점 일 점을 얻어 승점 삼십 점으로 쌓았네요. 미켈 아르테타 감독의 역습 전술 지시와 한 발 더 뛴 선수들의 투지가 일궈낸 값진 승점입니다. 단 스탬포드 브릿지 징크스는 지우지 못했습니다. 여덟 경기에서 성적이 일 무 칠 패, 지난 십팔 라운드 아르테타 감독이 부임한 뒤로 원정 경기에서 승리가 없기도 하네요. 첼시가 홈에서 열 명을 못 이겼다는 것에 대해서도 말이 많았었는데 반대로 열 명에서 이렇게 동점을 만들어낸 아스널도 대단했던 경기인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댓글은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